응.
웬일이야?
오늘은 어쨌든 할머니가 재밌는 거야.
한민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어르신들이 보살핍니다. 예, 한민아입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한민아입니다. 또 코로나 때문에 오늘 마스크 좀 쓰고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. 어, 솔직히 저도 이 많은 돌잔치와 많은 결혼식 사회 그리고 기업 사회를 보는데 이렇게 가족 단위로 하는데 사회를 보기도 처음입니다. 그래서 어, 좀 긴장도 되는데 오늘 뭐 행사 끝에쯤에는 여러분들과 한 가족이 될 수 있도록 예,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
네.
자, 그러면은 먼저 오늘의 어, 주인공이죠. 주인공을 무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주인공 입장! 박수!
저희 준수 돌잔치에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준수 건강하게 잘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예.
박수! 알겠습니다. 바로 엄마! 엄마도 한 말씀 하셔야죠.
네. 바쁘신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준수 돌잔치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준수 예쁘고 건강한 아이로 잘 키우겠습니다.
박미나! 박수! 자, 하나, 둘, 후. 자, 하나, 둘, 셋, 후! 박수 주세요. 자, 엄마가 봤을 때 우리 준수는 뭘 잡았으면 좋겠다?
아, 돈 잡았으면 좋겠다. 예. 피부과 쪽이 아무래도 이제 수입적으로도 짭짤하지 않습니까? 근데 우리 준수가 이제 돈을 잡아서 돈 많이 벌어서 엄마 아빠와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 온 가족에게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베풀었으면 좋겠다. 이런 거죠. 엄마가 봤을 때는 돈을 잡았으면 좋겠고, 자 이제 아빠가 봤을 때는 판사봉 박봉. 아, 판사봉. 야, 집안에 의사 있죠. 어, 판사까지 나오면은 예, 요즘 금상첨화인데.
돌잔치의 하이라이트죠. 과연 우리 준수는 어, 어떤 걸 잡을지, 마이크를 잡게 될지, 돈을 잡게 될지, 청진기를 잡게 될지, 연필, 골프공, 판사봉, 실이 있습니다. 자, 과연 모든 이의 염원을 담아서 이게 되게 중요하잖아요. 그죠? 자, 갑니다. 준수야, 잡아!
준수 뭐 잡을래?
아, 자, 잠깐만요. 엄마 이렇게 손 갖다 댈 게 없어요. 그냥 많이 바꾸셔야 돼요. 이게 뭐 십 분이 걸려도 되고 이십 분이 걸려도 돼요.
아, 네네.
준수가 잡고 싶은 대로. 자, 준수야!
갑자기 아픔이.
잡고 싶은 거 잡아!
잡아.
오!
오?
오!
거의 어떤 거야?
오! 아, 지금 판사봉을 잡았다 놨어요. 오! 오! 그렇습니다. 판사봉! 아, 네, 우리 준수는 또 집안에 판사가 한 명 또 나왔습니다. 오늘 아버지!
예.
어, 우리 아버지의 소망대로 판사봉을 잡았습니다. 기분이 어떠세요?
좋습니다.
예, 우리 어머님은 돈을 선택했지만 우리 준수가 어, 판사봉을 잡았습니다. 어떻게 생각하세요?
준수가 좋아하는 건 다 좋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어쨌든 아가가 어, 나중에 이제 분명히 어, 판사가 돼서 훌륭한 판사가 돼서 우리 또 나라 또 경제에 또 이바지할 수 있는 또 법을 이렇게 또 나쁜 사람 잡고.
다른 사람한테도 많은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건강한 아이로 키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다음 아빠.
저희 준수 건강하고 씩씩하고 바르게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
흔들흔들하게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